시사인의 주진우 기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집요하게 추적하고 특정도 하고 책도 내시고 검찰에 보따리째 자료도 넘기신 분이잖아요.
네.
오늘 느낌이 어떠세요?
음, 뭐, 오랫동안 꿈꿔오던 일이어서 그런 날이 왔는데요. 뭐, 좀, 아직도 그 대통령이 참담하다고 하면서 자기, 자기는 억울하다는 입장이어서 저 국민된 사람으로서 좀 참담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예. 예. 지금 검찰에서 흘러나오는 얘기는 어, 모든 혐의를 부인하고 있다. 어떻게 보십니까, 그건?
네, 그, 그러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그 혐의가 뇌물, 그 다음에 조세 포탈, 횡령 배임, 직권 남용, 그 다음에 공직선거법상 대통령 기록물법 위반, 뭐 혐의가 이렇게 많은데 범죄 혐의가 거의 소명된 상태에서 어, 이전 대통령을 소환했어요.
예. 예.
그런데 지금 이렇게 계속 부인하는 것은 굉장히 그, 어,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이 그 한 번 더 조서에 남, 남음으로써 본인한테 불리할 텐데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서 계속 그냥 거짓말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거의 혐의가 소명된 상태에서 소환됐다라고 주장하시는 근거는 뭐죠?
어, 뇌물 혐의 하나만 보더라도 뇌물을 줬다는 사람하고 받았다는 사람이 다 그, 그, 증, 증언하고 있고요.
예.
증거를 갖다 제출했어요.
예.
어, 자기의 금고직이라고 할 수 있는 이병모, 그 다음에 김백준, 어, 그리고 여러 사람들이 돈을 받았고 이거는 대통령의 지시였다는 얘기를 했고요.
예.
그 증언을 뒷받침할 증거들도 이미 다 완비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범죄가 그 완전히 그 소명이 돼 있는데 그걸 자기는 모르는 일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이명박 대통령 주변 사람들은 모두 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지시였다, 알고 있었다고 얘기한 상태입니다.
예. 이렇게 검찰에 가서 거짓말을 하게 되면 재판에서는 자기한테 오히려 불리하게 될 거다 이거죠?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럴 수밖에 없다.
오늘 네, 범죄 혐의가 너무 크고 많아요.
예, 예.
네, 그 이런 말을 그 검사들이나 수사관들은 쓰는데 지저분합니다. 더러워서 볼 수 없다고 얘기하는데 너무 어, 지저분해가지고요. 그래서 인정하기 어려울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부인하면 사실 아, 이명박 그 전 대통령한테 변수가 하나 있었어요.
아, 예.
구속을 좌우하는 변수가 하나가 이명박, 이명박 전 대통령께서 모든 죄를 그 인정하고 시인하고 잘못했다고 사과하는 경우입니다.
뭐죠? 예.
그러면 어, 증거인멸이나 도주, 부인의 그 혐의가 없기 때문에 마지막 그 구속의 고려 대상이었는데 이걸 본인께서 지금 그 부인함으로써 뭐 검찰의 머리를 그 깨끗하게 해주는 것도 있습니다.
예, 예. 예. 음. 아하.
사실 마지막 변수였습니다.
아. 이렇게 부인하게 되면 검찰이 아주 그냥 편하게 구속영장 청구로 간다 이 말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전직 대통령,
범죄 혐의가 이렇게, 예, 범죄 혐의가 이렇게 다 드러나고 저기 증명됐는데 부인하면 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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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직 대통령으로서 할 얘기가 많지만 말을 아껴야 한다고 스스로 다짐하고 있다. 그 다짐의 의미가 뭘까요?
어, 좀 억울한 것처럼 이렇게 계속 얘기하고 부인하고 있는데 사실 범죄, <clears throat> 범죄자가 범죄 혐, 범죄를 저지르다가 걸렸어요.
네.
경찰에 걸렸어요. 그런데 잡혀서, 잡혔는데 자기가 잘못한 거를 인정해야지.
예. 예.
지금 나를 잡은 경찰을 지금 나무라고 있어서 그건 좀 적반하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변호사 비용도 없다는 주장 어떻게 보십니까?
음, 사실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이 변호인단을 꾸렸는데 변호인단을 그 자기네가 생각하는 만큼 꾸릴 수가 없었어요. 꾸리지 못했어요. 그 이유가 돈 때문은 맞습니다.
예.
어, 그런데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이명박 전 대통령 측에서 계속 돈을 깎으려다가 그 변호사들이 거부했다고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어. 예, 예.
그래서 어, 돈을 마지막까지 이렇게 안 쓰시려고 하는 그 각각 이명박 전 대통령의 뭐 절약 정신 거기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인정하는 바고요.
예, 예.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음, 마지막까지 그 자기 돈을 쓰기 싫어하는 이거는 이명박 대통령의 뭐 특성입니다.
예. 예. 박근혜 전 대통령 구속되고 검찰 나갈 때는 그 거리에 많은 시민들이 그나마 지지자들이 있었는데 오늘은 없었습니다. 이건 어떻게 보세요?
이명박 전 대통령의 그 범죄 혐의와 그리고 범죄 혐의가 드러나면서 국민들이 특별히 특별히 지지자들이 없고요. 이명박 대통령은 좀 부끄러워하세요, 사람들이. 그 특별히 이명박 대통령을 찍었던 사람들도.
네. 예.
그런데 어 지금 그 드러난 혐의만으로도 그런데 앞으로 더 많이 드러날 거거든요. 사실은 뇌물 혐의가 백억 원대라고 하는데 그보다 훨씬 더 많고요.
예.
그다음에 횡령 액수도 훨씬 크고요. 조세 포탈도 천억대 가깝게 나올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어, 그 혐의가 드러나면서 이명박 전 대통령은 더 어, 주변 사람들을 잃게 될 것입니다.
네. 그때 주진우 기자가 집요하게 추적해서 그 저수지를 파헤쳐 보려고 한 그거는 예를 들면 자원외교, 사대강 등등 훨씬 더 크잖아요.
네네.
아직 거기, 거기까지는 못 간 거잖아요.
그 그렇습니다. 제가 그 이명박 추격기가 출간되고 첫 번째로 인터뷰한 곳이 이곳인데요.
저희 시사자키죠.
그때 네, 어, 그 사실 시사자키 말고는 다른 데는 안 해줬습니다.
예.
그 이후에도.
<laughs> 예.
그런데 그런데 그 중에서 그 국정원 특수활동비, 그리고 작은 횡령, 그리고 다스는 누구 것, 몇 가지만 지금 어, 증명이 됐습니다.
네. 네. 나온 거죠. 예.
특별히 이명박 전 대통령이 다스 실소유자가 이미 어, 특정되면서, 특정되면서 그와 관련된 그 범죄 혐의만 지금 입증이 됐고요.
예.
어, 해외에 빼돌린 비자금이라든지 내용에 대해서는 아직 수사가 진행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까지, 거기까지 갈까요?
어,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그 천문학적인 돈이 그, 어, 정치를 한다는 이유로, 정권을 잡았다는 이유로, 어, 천문학적인 돈을 빼돌려서 지금 해외 그 비자금을 만들어 놨거든요. 그것은 국민의 돈이고 내 돈이고 우리의 돈입니다.
예, 예.
그래서 반드시 찾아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어, 이 수사가 어느 정도 완결되고 이명박 전 대통령이 구속되면 그 다음은 이명박 전 대통령의 비자금을 찾는 것이 검찰의 목표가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듣죠. 오늘 고맙습니다.
네.
시사인의 주진우 기자 목소리 들어봤고요. 자, 부터 구속 수사하라 이렇게 외치셨던 분이죠. 정의당의 노회찬 원내대표 안녕하세요. 노회찬 원내대표 전화가 끊어졌습니까? 여보세요? 네, 전화 연결이 다시 지금 시도를 해보도록 하죠. 자, 오랫동안 이명박 전 대통령을 추적해왔던 주진우 기자, 구속된 후에는 그 훨씬 더 막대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 해외 비자금으로 수사가 확대되어야 할 것이다. 이런 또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는데요. 노회찬 원내대표 다시 연결됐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검찰 소환 어떻게 지켜보고 계십니까?
네, 뭐 예상대로 지금 진행되고 있지 않는가 어, 생각됩니다. 그 전직 대통령이 또 한 명이 포토라인 앞에 섰는데 정말 이것은 뭐 자업자득이다 라고 생각되고 이번에는 법망을 빠져나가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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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명박 전 대통령은 검찰청사에서 직접적으로 정치보복 이런 단어를 안 썼습니다마는 어제까지만 해도 김효재 전 정무수석이 이건 정치보복이다 이런 식의 언급을 했거든요. 그 점은 어떻게 보십니까?
뭐 그 인식은 좀 변함이 없으리라고 보여집니다. 이제 실낙 같은 어떤 희망, 가능성이 낮지만 본인이 자신의 그 죄가에 대해서 시인하고 국민 앞에 정중히 사과하는 모습을 기대했습니다만은 그런 일은 좀 벌어지지 않았고, 어, 정치보복이란 말은 안 했지만은 지금 뭐 조사받는 중간에 나온 소식에 의하면은 혐의 사실을 거의 다 부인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죄가 없는데 지금 보복당하고 있다는 그 기조는 유지되고 있는 거죠.
예, 예. 할 말이 많지만 말을 아끼겠다고 스스로 다짐했다. 이런 인식은 어떤 거라고 보세요?
여론 관리라고 생각되고요.
여론관리.
예, 예. 어차피 검찰 수사를 지금 피할 수 없게 된 상황에서 검찰 조사 과정에서 자기 얘기를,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는 다 하겠다라는 뜻이고, 괜히 그 여론을 덜, 덜 쑤셔가지고 국민적 반감을 갖다가 자초하지는 않겠다, 뭐 그런 뜻으로 저는 이해됩니다.
예. 예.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는 이걸 다 이번 지방선거를 겨냥한 정치적 의도가 있는 것으로 평가를 하던데 그 점은 어떻게 보십니까?
뭐 전혀 근거 없는 얘기라고 봅니다. 이게 무슨 어 이게 보다 더 일찍이 그 시인을 했으면은 지방선거 무관하게 이제 작년이라도 다 조사가 마무리됐을 부분인데, 뭐 최근에 와서 그 관계자들, 범행에 직접 연루된 사람들의 증언이 결정적으로 이명박 대통령에게 유죄의 심증의 어떤 증거들이 계속 나왔기 때문에 수사가 진척이 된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전적으로 그 이명박 대통령의 측근 때문에 지금 하게 된 것이지, 시기를 지방선거에 맞춰가지고 수사를 했다고 누가 믿겠습니까?
예. 예, 예. 어, 전직 대통령 두 사람 다 감옥에 있게 되는 상황이 갖는 어떤 부담, 이런 것 때문에 검찰도 구속영장 청구를 좀 주저할 수도 있다, 정치적 고려를 할 거다라는 어떤 시각이 있는데 그 제목은 어떻게 보세요?
부담이 될 것은 뭐 분명해 보입니다. 어, 그러나 어, 부담이 되어도 구속영장 발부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실제로 그 이명박 대통령이 자신의 의혹에 대해서 솔직히 다 시인을 하고 처벌을 달게 받겠다 이렇게 되면은, 그렇게 되면은 이제 어, 구속 사유 중에 많은 부분들이 없어집니다.
예. 예. 예, 예.
사실은 증거인멸과 도주의 우려가 없고, 물론 진짜 뇌물 액수만 놓고 보면은 백십억 정도 되는 뇌물 액수라면은 그 자체만으로도 구속 대상이거든요.
예.
그러나 전직 대통령이라는 신분이 이 죄를 다 시인할 경우에는 고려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물론 이제 검찰의 입장이겠지만, 검찰과 법원에서 정하는 문제겠지만, 그러나 지금처럼 저런 태도를 유지하고 있다면은 뭐 구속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예. 음, 주진우 기자와 같은 인식을 보여주시네요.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한마디 하신다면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예, 어, 지금 우리나라 네, 네 명의 그 전직 대통령이 살아계신데, 그중에 전직 대통령 예우에 관한 법에 따라서 예우를 받고 있는 사람은 이명박 전 대통령 한 명밖에 없습니다.
네. 어, 그러네요.
예, 나머지는 예우가 다 박탈된 상황이고요.
예.
예, 유죄 판결 내지 탄핵 그 자체로 박탈됐고, 한 명 남았는데 한 명도 지금 수사 결과에 따라서 예우가 박탈될 위기에 처해 있는 거예요.
예.
사실 이 문제는 전직 대통령에 대한 예우 문제가 아니라 전직 대통령들의 국민에 대한 예우 문제예요.
네.
그래도 오 년이라는 기간 동안 대통령으로 재임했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국민에 대해서는 이제 예의를 좀 지켜야 될 저는 처지에 놓여 있다고 봅니다. 국민의 전직 대통령으로서 국민에 대한 마지막 예의는 자신의 어떤 그 과오에 대해서 솔직히 시인하고 사과하는 거라고 봅니다.
예, 예.
시인하지도 사과하지도 않고 있는 지금 상황은 정말 실망스러운 상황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국민 앞에 예의를 지켜달라는 말씀까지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의당의 노회찬 원내대표였고요. 시사인의 주진우 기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집요하게 추적하고 특정도 하고 책도 내시고 검찰에 보따리째 자료도 넘기신 분이잖아요.
네.
오늘 느낌이 어떠세요?
음, 뭐 오랫동안 꿈꿔오던 일이어서 그런 날이 왔는데요. 뭐 좀 아직도 그 대통령이 참담하다고 하면서 자기 자기는 억울하다는 입장이어서 국민된 사람으로서 좀 참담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예. 예. 지금 검찰에서 흘러나오는 얘기는 어, 모든 혐의를 부인하고 있다. 어떻게 보십니까, 그건?
네, 그, 그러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그 혐의가 뇌물, 그 다음에 조선수였습니다.
이렇게 부인하게 되면 검찰이 아주 그냥 편하게 구속영장 청구로 간다, 이 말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전직 대통령,
범죄 혐의가 이렇게, 예, 범죄 혐의가 이렇게 다 드러나고, 저기 증명됐는데 부인하면, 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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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직 대통령으로서 할 얘기가 많지만 말을 아껴야 한다고 스스로 다짐하고 있다. 그 다짐의 의미가 뭘까요?
어, 좀 억울한 것처럼 이렇게 계속 얘기하고 부인하고 있는데 사실 범죄, <clears throat> 범죄자가 범죄, 범죄를 저지르다가 걸렸어요.
네.
경찰에 걸렸어요. 그런데 잡혀서, 잡혔는데 자기가 잘못한 거를 인정해야지.
예. 예.
지금 나를 잡은 경찰을 지금 나무라고 있어서 그 좀 적반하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포탈, 횡령 배임, 직권 남용, 그다음에 공직선거법상 대통령 기록물법 위반, 뭐 혐의가 이렇게 많은데 범죄 혐의가 거의 소명된 상태에서 어, 이전 대통령을 소환했어요.
예. 예.
그런데 지금 이렇게 계속 부인하는 것은 굉장히 그, 어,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이 그 한 번 더 조서에 남, 남음으로써 본인한테 불리할 텐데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서 계속 그냥 거짓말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거의 혐의가 소명된 상태에서 소환됐다라고 주장하시는 근거는 뭐죠?
어, 뇌물 혐의 하나만 보더라도 뇌물을 줬다는 사람하고 받았다는 사람이 다 그, 그, 증, 증언하고 있고요.
예.
증거를 갖다 제출했어요.
예.
어, 자기의 금고직이라고 할 수 있는 이병모, 그 다음에 김백준, 어, 그리고 여러 사람들이 돈을 받았고 이거는 대통령의 지시였다는 얘기를 했고요.
예.
그 증언을 뒷받침할 증거들도 이미 다 완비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범죄가 그 완전히 그 소명이 돼 있는데 그걸 자기는 모르는 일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이명박 대통령 주변 사람들은 모두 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지시였다, 알고 있었다고 얘기한 상태입니다.
예. 이렇게 검찰에 가서 거짓말을 하게 되면 재판에서는 자기한테 오히려 불리하게 될 거다 이거죠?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럴 수밖에 없다.
오늘 네, 범죄 혐의가 너무 크고 많아요.
예, 예.
네, 그 이런 말을 그 검사들이나 수사관들은 쓰는데 지저분합니다. 더러워서 볼 수 없다고 얘기하는데 너무 어, 지저분해가지고요. 그래서 인정하기 어려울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부인하면 사실 아, 이명박 그 전 대통령한테 변수가 하나 있었어요.
아, 예.
구속을 좌우하는 변수가 하나가 이명박, 이명박 전 대통령께서 모든 죄를 그 인정하고 시인하고 잘못했다고 사과하는 경우입니다.
뭐죠? 예.
그러면 어, 증거인멸이나 도주, 부인의 그 혐의가 없기 때문에 마지막 그 구속의 고려 대상이었는데 이걸 본인께서 지금 그 부인함으로써 뭐 검찰의 머리를 그 깨끗하게 해주는 것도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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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사실 마지막
아.